아침마다 먹는 이것, 뇌건강에 치명적입니다. 뇌를 늙게 하는 아침 식사, 이것만은 피하세요. 첫째, 쉽게 씹을 수 있는 음식보다는 꼭꼭 씹어야 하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씹는 행동은 뇌를 자극하고 신경 기능을 회복시켜 혈압 조절, 동맥경화 예방, 그리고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채소는 갈아서 먹기보다는 직접 씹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정제 탄수화물을 피하세요. 설탕, 떡, 밀가루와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여 뇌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를 위해서는 정제 탄수화물 대신 통곡물이나 건강한 탄수화물을 선택하세요. 셋째, 단백질이 포함된 음식을 챙기세요. 두부, 계란, 치즈 등의 단백질은 노화 속도를 늦추고 뇌 기능을 활성화하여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아침 식사에 단백질을 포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넷째, 해로운 지방을 피하세요. 튀김이나 마가린과 같은 트랜스 지방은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방해하여 혈관 손상과 뇌졸중, 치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대신 건강한 불포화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 올바른 식습관을 실천하세요.